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여기 이렇게 나타난 이유는 그 팬텀싱어를 하면서 많은 분들의 응원과 사랑을 받고 열심히 했는데 아쉽게 제가 4인조 무대를 한번 하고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그 감사한 마음과 그 받은 응원에 힘입어 열심히 무대를 한 재범이가 비하인드를 조금 설명드리고 보여드리면서 어떤 과정들이 있었는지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타났어요. 가시죠. 사실 경연이라는 프로그램이 저랑 잘 맞을지 잘 모르겠는 약간 싱숭생숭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노래를 너무 누군가와 함께 하고 싶었고 특히나 저희 어머니가 팬텀싱어 시즌 1, 2를 너무 재밌게 보셔가지고 <laughs> 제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얘기도 하셨어서 용기를 가지고 나갔는데 음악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새로운 경험들을 되게 많이 할 수 있어서 제가 앞으로 노래를 하고 연기를 하고 어떤 다른 활동들을 하는 데 있어서도 좋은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. 사실 저한테 연락이 오는 것보다 저희 엄마, <laughs> 아빠, 근데 이제 엄마의 핸드폰이 폭주를 했대요. 충주 연예인이 되셨죠. <laughs> 일단 뮤지컬 노래 위주로 찾아봤었어요. 그래서 황금별, 나는 나는 음악, 그리고 그 눈을 떠, 난 자유를 원해, 내 그 뭐였지? 난 자유를 원해, 자유. 아, 난 싫어. 뭐 내 인생 나나나 새처럼. 나는 나만의 것. 나는 나만의 것. 저기 디즈니 노래도 몇 개 했었어요. 노틀담의 곡주 노래도 했었고 Let It Go도 하려다가 <laughs> 분위기가 너무 그럴 것 같아서 못했고 I can go the distance, 헤라클레스, 하여튼 막 여러 가지를 했는데 어쨌든 첫 무대다 보니까 저의 장점이 잘 드러날 수 있는 곡을 해야 되고 그래서 팬텀싱어 작가님이랑 소통을 되게 많이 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정한 곡이 푸른 악은 구름 속에 우는데라는 곡이었어요. 그리고 사실 저도 알게 된 계기는 그 곡을 처음 접했을 때는 조한지 친구가 어떤 뮤지컬 경연대회 같은 데 갔었는데 그 친구가 그 노래를 불렀어요. 저 노래 좋다 하고 대학교 가서 저도 연습을 했었던 곡인데 이번에 무대에서 부를 수 있었어서 저도 되게 좋았죠. 사실 주연 누나가 되게 반갑긴 했는데 그냥 그 자리는 그냥 떨렸어요. 그 주연 누나가 있는 것과 없는 것과는 별개로 물론 많은 힘이 됐죠. 그냥 심적으로 알게 모르게 많이 의지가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거기 딱 서는 순간 진짜 내 심장 소리가 내 귀에 들린다는 게 뭔지 알겠는 느낌? 진짜 떨렸어요. 저 말고도 다른 싱어들도 다 떨렸다고 하는데 그렇게 떨린데 그렇게 잘할 수가 있나? <laughs> 엄청 떨렸습니다. 이제 사중창하고 제가 탈락되고 나서 연락이 왔어요. 고생했다. 저보다 누나가 더 아쉬워해줬어요. <laughs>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1대1 때 이태리 가곡을 했는데 이태리 가곡을 정하기 전에 진짜 많은 한국 가곡도 되게 많이 들어보고 독일 가곡, 영미 가곡 많이 들어봤어요. 나서 라단자를 하게 된 건데 사실 임모 형이랑 저는 되게 따뜻한 에너지를 주고 싶었어요. 근데 어쨌든 둘이 경연이고 이제 1대1 무대인데 너무 화합만 보여줘도 안 되는, 정말 재밌게 준비했어요. 노래 자체도 되게 경쾌했고 이태리어를 전 처음 해봤으니까. 근데 처음에 진짜 되게 걱정이 많았거든요. 시간은 별로 없지. 노래는 처음 접하는 노래고 언어도 처음 접하는 거. 근데 이걸 다 외워서 해야 된다는 게 너무 걱정이 됐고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했는데 그때 딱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. 해보기나 했어. 할 수 있겠지. 내가 용기를 내서 해보자. 어쨌든 임모 형은 성악을 하는 형이니까 이태리어도 잘 알고 아, 나만 잘하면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태리어를 임모 형한테 배워가면서 계속 외웠죠. 계속 외우고 노래는 전 어쨌든 뮤지컬 배우니까 가사가 중요하잖아요. 가사를 잘 표현하려고 형이랑 막 아이디어를 나누고 이런 과정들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대부분 2주 준비하고 경연 올렸는데 그게 3주였던 것 같아요. 첫 무대여서. 다 이제 이태리어를 한국말로 다 발음대로 적어요. Gialla luna in mezzo al mare 이렇게 다 적는데 야, 이 빠른 박자 이걸 내가 어떻게 말하지? 하는데 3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많이 부족했죠. 이태리어 성악가들이 봤을 땐 되게 많이 부족했을 거예요. 임모 형이 저한테 되게 많이 맞춰줬어요. 되게 얼토당토 않는 아이디어도 많이 던졌는데 많이 이제 흡수하려고 노력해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재밌는 무대가 나오지 않았나, 액티비티 하면서. 이제 누구랑 할까 보다가 그게 눈에 띈 거예요. 재능 기부를 하고 있다는 게. 역시 사람은 어떤 작업을 하든 마음이 잘 맞고 좋은 사람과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사실 강한이 형이랑 같이 하고 싶어서 팀으로 했는데 선곡이 또 어려운 거예요. 우리 둘 다 막 센 걸 하기에는 다른 팀한테 너무 밀릴 것 같고 그런 그냥 전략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그럼 우리는 뭔가 이렇게 임팩트 있고 센 곡보다는 아름다운 편안한 선율을 가진, 그러니까 다들 약간 불을 지필 때 우리는 촛불을 하나 켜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선곡을 하고 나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더 어렵더라고요, 이 노래가. 노래를 표현해내는 게 너무 어려워서 강한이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엄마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고 이 노래에 대해서도 얘기 되게 많이 했는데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웠던 경연이지 않았나. 아, 그거 형 장난치는 것 같아요. 아, 형 장난치는 것 같아요. 계속 저보고 막 대재범, 대배우 대재범 계속 장난치는데 그걸 인터뷰할 때도 그랬더라고요. 그 형은 방송에 잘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제 개구장입니다. 되게 좋은 형이에요. 그리고 사람이 되게 단단하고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저랑 비슷한 면이었지 않나 싶기도 하고. 엄마는 깜짝 놀랐을 거예요. 제가 그거 방송 나가기 한 2주 전인가? 엄마가 저희 가족 톡방에 꽃 사진을 또 찍어서 보낸 거예요. 그래서 엄마 이 노래 한번 들어봐 하고 제가 <laughs> 들어보라고 보냈는데 이거 완전 내 얘기잖아 하면서 그랬었거든요. 근데 경연 때 나와서 제가 그 노래 부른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되게 놀랬고 좋으셨다고 했어요. 그냥 뭐 엄마는 제가 뭘 하든 <laughs> 다 좋아하시겠죠. 엄마니까.
어느새 익숙해진 한 사람, TV 속에서 나오는 수많은 얘기에 혼자서 울고 웃는 한 사람.
내가 고음을 최대한 내볼 테니 우리 그럼 저음 쪽을 영입을 하자. 성악을 해보지 않았으니까 크로스오버니까 이거는 정통 성악을 공부한 사람으로 이미지적인 거나 그냥 그동안 저희가 봐왔을 때 동훈이 형이 저희 팀으로 오면은 잘 어우러질 수 있겠다는 생각에 저희가 조금 혼란스러웠을 때가 있었는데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왜 내가 이렇게 부담을 가지고 있을까? 2대2 때부터 조금 제가 부담이 조금씩 생기더라고요. 왜 생길까 생각을 해봤는데 1대1 때까지는 어쨌든 저 하나의 문제였는데 팀이 생기다 보니까 책임감이 생기고 그러면서 뭔가 잘 해내야겠다는 부담감이 생겨서 제가 조금씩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. 그게 3중창 때 조금 하면서 힘들었었어가지고 형들이랑 밥을 먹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나는 이게 경연 프로그램이지만서도 우리가 이 무대를 준비하는 그 과정이 즐거워야 그게 무대 위에서도 보여지지 않을까 싶다. 지금 나는 너무 잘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부담이 크고 좀 힘든 것 같다. 형들도 공감을 해주고 그때부터 또 즐겁게 했죠.
크로스오버라니! 다들 인테리어로 이름을 짓고 있을 때 세종대왕을 사랑한 우리 팀 꿀벌 꿀벌! 저희는 꿀벌! 좋네. 와 이리 좋노?
와이 꿀벌지 와 이리 좋노?
꿀벌즈가 와 이리 좋노?
그때가 제일 힘들었어요, 선곡은. 많은 분들이 뮤지컬 배우 3명이 뭉쳤으니까 기대하는 바가 있었듯이 저희도 그 기대에 부응하려고 그런 곡, 에너지틱한 곡들을 되게 많이 시도해보고 했는데 저희 생각처럼 되지가 않더라고요. 저희도 되게 기대감이 컸어요. 약간의 지친 상태로 Flashlight 들었는데 그리고 이 노래 지금 너무 우리 상황 같다. <laughs> 너무 좋다. 그래서 조용히 그 노래를 계속 들었어요. 사실 저희 성적이 좋지 않았어요. 경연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무대 위에서 저희 넷이 교감한 그 감정들이 너무 좋았고 앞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. 프로듀서들을 포함한 PD님들, 작가님들, 카메라 감독님들 엄청 많은데 그분들이 안 보였어요. 그 노래를 하는 동안 그냥 무대 위에 우리 4명만 보였고 내 인생에서 너무 귀한 경험을 했다. 근데 정말 많은 곡들을 시도했어요. 저희 루시퍼를 되게 밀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루시퍼 정말 좋았는데.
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을 루시퍼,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법을 루시퍼.
사중창까지는 너무 과한 욕심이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그냥 사중창을 하게 된 것까지만으로도 저에게는 내가 여기까지? 라는 생각으로 그냥 열심히 했고, 거기서 떨어졌을 때 사실 아쉬움보다는 그게 되게 힘들었어요. 과정들이 제 생각보다 너무 부담되더라고요. 내가 너무 좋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끝으로 집에 가면 정말 좋은 마음으로 다른 싱어들 응원해주고 할 수 있겠다. 그래서 약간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 약간 총총총총 갔어요. 마음이 <laughs> 너무 편해져가지고. 이게 방송에는 안 나왔는데 그런 말을 했어요. 제가 지금 여기서 떨어지는 건 예선부터 생각해 오던 거라 전혀 당황스럽지 않고, 한 가지 마음이 아픈 건 다른 팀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저희 팀도 항상 새벽까지 연습하고 좋은 무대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결과가 썩 좋지는 않아서 그게 좀 아쉽다 이라고 내려왔는데, 저희가 첫 번째 팀이었는데 두 번째 팀, 세 번째 팀, 네 번째 팀 이렇게 점수가 공개될수록 더 높아지는 거예요, 점점. 그리고 손혜수 선생님이 저희한테만 브라비를 안 해줬어요. 브라비, 브라비. 그래서 형들이 속상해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속상했어. 무대에서 인사를 하고 또 방송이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때 제가 펑펑 울었죠. 나는 괜찮은데 형들을 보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 이러면서 작가님 앞에 계시는데 펑펑 울어가지고. 근데 그러다가 환지가 나온 거예요. 제 뒤를 따라서. 근데 제가 떨어질 때 싱어들 한 명씩 안으면서 떨어졌는데 환지 안으면서 제가 그랬거든요. 따라와. 근데 정말 따라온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울다가 환지 보고 엄청 웃었어요. <laughs> 환지도 저보고 엄청 웃고. 제가 그래서 환지 안아주면서 미안하다고, 나 때문에 너 떨어진 것 같다고. 모르겠어요. 저 평소에는 웃음이 없는데 그럴 때 가끔 엄청 울컥하더라고요. 아직 앤가 봐요. 저는 팬텀싱을 하면서 발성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. 좋은 쪽으로 바뀐 것 같긴 한데 저 <laughs> 스스로는 되게 혼란스러워요. 성악가분들이 발성 뭐라 해야 될까? 소리꾼들이에요. 그 창을 하는 소리꾼이 아니라 정말 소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발성이 진짜 좋아요. 아무리 노래를 해도 목이 잘 안 가더라고요, 성악가들은. 특히 뮤지컬 하는 사람들은 감정 표현이 좀 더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목을 좀 많이 쓰는 편인데, 성악가들을 보면서 아, 저렇게 좋은 옳은 뭔가 정석적인 발성을 해야 목이 오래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저기 형들한테 가면서 티칭? <laughs> 조금 도움을 많이 받았죠.
저 가곡이요. 임모형이랑 가곡 볼 때 한국 가곡들 하고 싶은 거 몇 개 있었어요. 어떤 생각이 들냐면 가곡이 시에 멜로디를 입힌 게 가곡이거든요. 제가 또 시 쓰는 거 좋아하잖아요. 그럼 우리가 가곡을 만들어 볼까요? 저랑 같은 힘이 되어줬던 임모형, 가은이 형, 동훈이 형, 그리고 민우 형, 건아 다들 너무 고생했어요. 한 명 한 명한테 되게 많은 것들을 배우는 시간이었어요. 그래서 그 프로그램과는 별개로 좋은 인연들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고 보고 싶네요. 두고도 계속 봅시다. 저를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얼마 전에 어떤 가족분들이 저한테 와가지고 제가 마스크를 또 이렇게 끼고 있었는데 맞죠? 이러시는 거예요. 네? 맞죠? 팬텀싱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네. 아, 저희 또 여기 올 때도 그 노래 들으면서 왔는데 너무 반갑다고 되게 감사하더라고요. 거리에서 저를 알아봐 주시고 항상 가실 때 응원한다고 말씀해 주시는데 정말 힘이 되네요. 물론 경연을 할 때에는 이제 응원 메시지 같은 것들을 못 보고 경연을 했지만 앞으로 제가 작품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저를 응원해 주신 그 모든 분들의 힘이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끌어 주지 않을까요? 고맙습니다. 후련해요. 다시 생각해봐도 저는 누군가와 경쟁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어제보다 나은 신재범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, 그래서 저는 인생을 경연으로서 살아가지 않고 협업하면서 제 자신을 경쟁자로 두고 나아가겠습니다.